오늘 본문은 다윗의 감사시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을 보면 그가 감사하는 것은 원수들의 공격과 환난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존귀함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왕에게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왕 중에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고통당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믿음의 확신과 감사의 고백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어려움과 상관없이 찬양받으시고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감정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가장 높으시며 인자하신 분입니다. 다윗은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은 환난을 이겨낼 힘을 주시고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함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강한 손길로 반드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신뢰했습니다. 다윗은 원수들의 심판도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했습니다. 그들의 악한 행실에 분노하며 감정을 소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높으심과 사랑과 진실하심을 생각하며 감사하십시오. 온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은 진실하며 영원합니다. 감사는 결과의 마침표가 아니라 믿음의 첫 호흡입니다. 우리에겐 오늘을 살아갈 새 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께 온 마음을 다해 감사하십시오. 이렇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